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집에 대한 관심은 누구나 다 있습니다. 또 시대를 떠나서 이 집이란 존재가 참 큰 것 같습니다. 이런 집이란 것은 내 삶의 안전을 주는 곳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지금은 저희, 어, 목회자인 저희 가정이 또 지금은 교회 옆에 빌라 생활하고 있는데 어, 처음에 개척하고 이 년 정도는 이 건물 안에서 생활을 했습니다. 추위도 안전도 다 견딜만 했는데 다른 것보다도, 어, 제일 걱정되는 것은 안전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이 년 정도는 목회자 모임이나 세미나가 있을 때에 일 박 이상 하는 시간이 있으면은 저는 어디도 가지 않았습니다. 가족의 안전 때문이었는데 언제 이사를 하게 됐냐면 우리 건물 내에 이 층, 삼 층, 사 층에 중고차 딜러 일을 하는 사람들이 상주하기 시작하고 그때부터 문신을 새긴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해서 그래서 그 당시 성도님들이 아, 목사님 옆으로 이사를 가야겠습니다 해서 그렇게 옆으로 이사를 하게 됐습니다. 옆으로 이사하니까 교회 차량 문제도 해결되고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었는데 어, 가장 좋았던 것은 안전이었습니다. 안전하고 또 따뜻하고 편안한 그런 처음 이사했던 감사했던 기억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또 집이라는 것은 그 자체가 어떤 것입니까? 내 미래의 삶을 지탱해주는 자산이기도 하죠. 인생을 살다 보면 어떤 일이 갑자기 나에게 찾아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럴 때면은 큰 집에서 또 작은 집으로 이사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절감을 비용을 하게, 비용을 또 생기게 되고 또 목돈을 마련해서 문제들을 또 해결하기도 하죠. 또 노후의 생활비가 모자라면은 집을 정부에 또, 어, 맡기면은 정부에서 내가 다 생활을 또 죽을 때까지 생활비를 지원해 준다는 그런 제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집, 뭐 내가 꼭 집을 자식에게 물려줄 계획이 아니라면은 그것도 괜찮은 정부 지원 제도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어떻게 하면 사람들은 내 집을 마련할까? 이것은 단순한 거주지 공간을 넘어서 내 미래의 삶을 준비하는 의미도 있고 내 삶의 인생을 안전을 지켜주는 곳이 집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 왜 집을 비유로 이 진리의 말씀을 전했느냐라는 것이죠. 예수님 본래 직업이 집 짓는 목수셨습니다. 목수가 예수님의 전공이고 또 직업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공부하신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이 예수님이 사시던 나사렛에서는 한 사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는 어, 찌뽀리라는 로마 신도시가 건설되었다고 합니다. 그곳에는 극장도 있었고 새로운 문화가 한참 일어난 지역에서 예수님은 서른 살이 될 때까지 아버지와 함께 그 지역의 로마 신도시 건축에 참여하셨다라고 추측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일생을 살아오시면서 얼마나 많은 집들을 지어 보셨겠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집을 짓는 방법을 이야기하신 것은 전문가의 시선에서 하신 말씀이다. 전문가의 시선에서 하신 말씀이다 할 수 있습니다. 당시 제방시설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는 지역들이었습니다. 두 가지 현상을 예수님이 보셨죠. 그저 흙 위에다가 기초를 간단하게 세우고 집을 짓는 것은 시간도 비용도 절감이 되는데, 문제는 중동 지역에 갑자기 비가 쏟아지는 일들이 많은데 그때 뚝이 무너지고 홍수가 나게 되면 그 집은 바로 둥둥 떠내려 가버리는 결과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바위 위에다가 집을 짓는다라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은 간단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기초를 놓는 일인데 기초를 바위 위에 둘 때까지 땅을 계속 파야 됩니다. 바위가 나올 때까지 파는 거겠죠. 그 당시 기술로 바위에다가 구멍을 뚫는, 뚫는다는 것 자체가 참 어렵고 힘든 작업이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단단한 바위에 구멍을 내고 기초석을 박기만 하면 그 위에 세워진 집들은 어떤 비가 홍수가 나도 유실되지 않고 홍수가 집안에 물 안에 들어왔다가 지나가더라도 그저 물을 빼내고 젖은 물건들은 다시 밖으로 꺼내서 말리기만 하면 생활하는데 또 문제없이 집의 안전을 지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깐깐한 건축가셨을 것 같습니다. 그저 보기만 해도 알 것 같아요. 예수님의 건축 철학은 안전이었을 것입니다. 안전하려면 반석 위에다가 몇 날이 될지 몰라도 땀 흘려서 기초를 튼튼하게 세운 집을 지어야 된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섬기던 교회의 목사님이 어, 젊은 시절 건축 소장을 하셨던 분이신데, 그래서 가끔씩 저희들에게 늘 하신 말씀이 공기를 맞춰야 된다, 공기를 맞춰야 된다, 그런 말씀을 잘 하셨습니다. 공기는 바로 공사 기한입니다. 그래서 항상 맡겨진 일은 그 기한 내에 다 마무리를 해야 된다라고 항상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철근 작업을 끝나면 시멘트 작업을 해야 되듯이 공사 현장에서 일하듯이 목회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목회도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얘기를 하시듯이 오늘 예수님도 지금 자신의 건축자의 일을 해보셨던 분으로서 기초라는 것이 중요한 것을 뼛속까지 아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신앙의 삶도 기초가 튼튼한 신자가 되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기초가 튼튼한 집이 안전하고 생명을 지키듯이 기초가 튼튼한 신자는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우리 삶에 찾아와도 흔들리지 않고 생명을 지키고 살고 생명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기초가 튼튼한 신자라는 어떤 사람이냐 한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이십육 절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아멘. 여러분, 기초가 튼튼한 신자와 기초가 부실한 신자는 차이가 간단하다라고 말씀할 수 있죠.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듣고 이십팔 절 말씀처럼 무리들이 그 가르침에 놀랐습니다. 그런데요, 그 가르침에 감동받고 놀라는 데만 그치면은 안 됩니다. 정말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려고 믿음의 발을 내딛는 바로 그 사람, 순종하려고 몸부림치는 그 사람이 기초가 튼튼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만 그렇게 얘기하신 것이 아니라 성경 전체가 이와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십팔 장 오 절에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했습니다. 잠언 사 장 십 절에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이 해가 길리라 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하시니 하셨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요, 깨달으면 여기에서만 멈춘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모래 위에 세워진 집을 지은 사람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은 대로 몸부림치며 살아가려 노력하는 사람이라면 반석 위에 집을 세운 사람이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될 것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라고 해서 신앙에 관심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똑같이 집을 지어야 된다는 것은 둘 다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같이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은 알아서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도 상당히 열심인 것처럼 우리에게 비춰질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듣는 자리를 사모하기도 하고 많은 또 성경을 말씀을 배우려고 하는데, 그런데 말씀대로 사는 데 있어서는 관심이 없는 바로 그 사람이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죠.
여러분, 왜 사는 데는 관심이 없느냐? 왜 그런 일이 일어날까? 문제는요, 오늘 이 말씀, 예수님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너무너무 어렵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는 것까지는 좋은데 행하는 것은 내 일이 아니라 생각하고 있는 것은 이 산상수훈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한번 보면 사실 우리가 지키기가 버거운 말씀들이 너무 많습니다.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악한 말을 할 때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박해하고 거짓으로 우리에게 누명을 덮어씌우는 그 사람을 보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니 너희 착한 행실을 세상에 비치게 해라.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낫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먼저 형제와 화해를 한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희가 마음으로 음욕을 품는 것도 이미 간음한 것이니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라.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은밀하게 하라. 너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 기도하고 금식할 때 슬픈 기색을 하지 말고 머리에 기름 바르고 하라. 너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네 보물이 있는 곳에 네 마음이 있느니라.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비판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마라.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남에게 대접받고 싶으면 먼저 너희도 남을 대접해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생명으로 들어가는 문은 좁고 길이 험하니라. 양의 옷을 입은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이런 우리가 배웠던 지금까지 산상수훈의 말씀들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산상수훈을 한 십 개월 정도 배운 것 같은데요. 십 개월이면은 상당한 시간을 우리가 함께 했잖아요, 이 말씀을. 그런데 여러분, 그동안 말씀을 들으면서 이 말씀대로 사는, 살아보려고 하니까 할만하시겠던가요? 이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해도 예전과 똑같이 돌아가고 있는 내 모습을 늘 발견되지 않겠습니까? 여전히 나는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지 않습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골방에 들어가 기도하는 그 시간, 무릎 꿇는 그것이 너무 어렵습니다. 여전히 나는 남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내가 판단자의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여전히 나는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큰 길로 걸어가고 싶지 좁은 문으로 별로 안 가고 싶습니다. 여전히 나는 양인지 거짓인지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여전히 나는 내일이 염려되고 마치 다 잃은 사람처럼 우울한 얼굴로 살아갑니다. 여전히 용서하지 못한 사람을 품고 예배 생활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저도 이렇게 말씀대로 살아야지 생각을 해도 세상 나가면은 무력한 내 모습을 많이 봅니다. 누가 나를 목사라고 생각할까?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도 생각할까라고 참 말하기 부끄러울 정도로 참 내 변하지 않는 내 모습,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모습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원인이 무엇일까? 왜 산상수훈 말씀대로 우리가 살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 생각을 해봅니다. 솔직히 여러분, 우리 인간의 본성과 전혀 반대되는 삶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어서 우리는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지키려고 하다가도 금방 떨쳐버리기 마련인 것 같아요. 최근에 오른편 뺨을 맞고 왼편도 돌려대라는 말씀을 생각하다가도 내 자존심이 이걸 허락할까? 오른편 뺨을 맞으면 나도 같이 때려야지. 어떻게 맞고만 있나. 최근에 제주도에서 서로 차량 앞지르기 했다고 화가 났다고 뒷차가 앞에 나가서 앞에 차 창문을 열, 열었더니 여는 순간 주먹이 날아가고 폭행을 하는데, 문제는 그 가족들도 부인도 아이, 자녀들도 같이 타고 있는 그 아버지를 그렇게 때리는 그 현장, 그걸 보는 순간 분노가 끓어오르더라고요, 여러분. 그리고 쌍방 폭행이 될까봐 참았더니 나중에 법정에서는 형량이 떨어지고 서로 실수가 서로에게 있었기 때문에 벌금형을 내린다고 했을 때 왜 참았을까 하는 참 불공평, 불공평한 이 법 앞에서 분노를 하게 됩니다. 어차피 벌금형이라면 가만히 맞지 말고 같이 때려야지, 이런 생각을 여러분 하지 않습니까? 예. 저, 저는 좀 들던데요, 여러분. 예. 누군가 내게 속옷 빌려달라고 하면 겉옷까지 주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속옷도 주고 겉옷도 주면 어떡합니까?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는 남을 도와야 되는가, 우리는 선을 긋게 되잖아요. 속옷을 빌려줬더니 겉옷까지 달라는 그 사람은 끝도 없는 사람입니다. 준다고 받으면 안 되는데, 여러분, 오리를 함께 가자고 하면 십리를 함께 걸어가주라고 했지만은 보통 사람은 오리도 같이 가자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는 게 보통 사람들이거든요.
또 한번 같이 가주면 계속 요청할 게 분명하거든요. 습관적인 겁니다. 그런데 그런 상식 이하의 행동을 때문에 우리가 늘 헌신하라고요? 여러분, 쉬운 일이 아니죠. 내 보물을 하늘에 쌓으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늘에는 적당하게 헌금하고 내 통장에 잔고가 많이 있어야지, 그래야지 내일에 대한 염려가 없지. 그것이 내 미래를 지켜주시는 생명인데 어떻게 하늘에 자꾸 보화를 다 쌓으라고 말씀하실까? 내일 일은 내일 일 염려하라게 하라고요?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데 그런 무책임한 발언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는 오늘도 내일도 모레와 수년 후까지 준비해야 됩니다. 아니, 내 자식까지도 먹고 살 수 있을 것까지 나는 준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렇듯 산상수훈의 말씀은 감동적인 말씀이긴 하지만은 그동안 내가 살아온 삶의 방식과 너무 다른 삶의 방식을 요청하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실천하기에 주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하게 되죠. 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런 행하기 어려운 말씀을 하게 하신 걸까? 왜 예수님이 이렇게 수준 높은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걸까? 창조 이후에 예수님은 우리 인간을 제일 잘 아시면서, 우리 인간이 어떤 사람인지 제일 잘 아시면서 배신도 잘하고 은혜도 모르고 조금 잘 되면 내가 잘했다 하고 조금 못 되면 하나님께 원망하고 결심해도 행동으로 옮겨지지 못하고 넘어지는 정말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우리를 아는 것보다 우리 주님이 역사 이래로 인간에 대해서 더 잘 아시는데 왜 이렇게 전혀 처음 만난 사람처럼 전혀 우리에게 이렇게 높은 수준의 말씀을 요구하고 계시는 것일까? 우리는 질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하신 말씀인가? 그냥 해보신 말씀인가? 못 지킬 거 알지만 그냥 해보신 말씀인가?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왜 이렇게 수준 높은 말씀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 것일까요? 우리는 지금도 마음속에 못 산다고 이 말씀대로 우리는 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주님은 그렇지가 않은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어떤 근거에서 그런 자신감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우리를 향해서 우리 주님은 우리가 할 수 있다고 지금 바라보시고 말씀을 하신 것이다 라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여러분, 어떤 근거냐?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내 의가 아니고 주님의 의를 믿고 받아서 그 주님의 의를 의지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처럼 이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고 행하는 것도 내 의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뭐라 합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힘이 아닙니다. 주님이 능력 주실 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 이렇게 우리 연합 기도회 마치고 밤에 또 이런저런 또 청소도 마치고 또 잠시 앉아서 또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정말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도 목회자 못지않게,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정말 매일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업을 하는 분들은요, 매일이 결제일이라 하더라고요. 어쩌면 피가 말리는 매일매일 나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이 부분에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의지하는 사람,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믿고 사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 뭐라 하셨습니까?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을 믿는 사람은 매일 그 빠듯한 형편이지만, 매일이 위기처럼 보이는 삶이지만 기적과 같이 그 필요한 것들이 마련되어서 결제를 하게 되었을 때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오늘의 일용할 양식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전히 내일의 결제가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되겠죠. 그런데 내일도 기적과 같이 현실적 상황과는 달리 또 그 결제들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런 나날들이 계속되면 이제는 어떤 일이 우리에게 일어날까요? 내 안에 믿음이 생기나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놀라지도 않습니다. 걱정도 하지 않습니다. 내 수중에 별로 없어도요, 주님은 한 번도 나를 지금까지 굶으신 적도 굶기신 적도 없고 우리 가정에 필요한 것 하고 싶은 것 못하게 하신 것이 하나도 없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서 이제는 담대하고 편안하게 내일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백만 명이 풀 한 포기 없는 광야 생활을 할 때에 사십 년 동안, 여러분 사십 년 동안은 날수로 정하면 만 사천육백 일입니다. 만 사천육백 일을 만약 내일 뭐 먹고 살지? 나는 아무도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우리 이러다 굶어 죽는 게 아니야 하고 염려를 만 사천육백 번 하게 된다면 그 사람 말라 죽었을 겁니다. 그죠? 그들에게 그런데 이상한 믿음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디까지 걸어가면 밭이 있고 우리를 지원해 주는 나라가 이제는 있어서 이제 먹고 살 수 있어, 그런 믿음으로 살아 걸어간 게 아니라 가만히 돌아보니까 지금까지 몇 년을 광야의 길로 걸어왔는데 하루도 그러지 않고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 내려주셨는데, 그렇다면 이 광야의 길을 걷는 마지막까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광야의 식탁을 마련해 주실 거야 라는 이 믿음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 믿음 갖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 이후로, 그 이후에는 하늘에서 매일, 매일 만나가 내려도 놀라지도 않습니다. 당연한 줄 압니다. 또 믿음으로 사십 년 광야의 길을 계속해서 완주해 갈 수 있는 바로 그것이 실제적으로 눈앞에 가지고 있는 것들이 아니라 믿음 이거 하나 때문에 걸어간 겁니다. 여러분, 믿음 이 하나만 있으면 살기도 하고 믿음 이 하나가 없으면 죽는 것이 우리 인생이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에게 이 믿음을 예고하신 것입니다. 저는 행한다는 것이 뭐냐, 오늘 다시 한번 정의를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것, 그것이 우리가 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행한다라는 것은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겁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이 믿는 사람이 발을 내딛는 거죠. 믿지 않으면 발을 못 내딛는 것입니다. 왜 행함이 없느냐? 우리에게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행함이 없었던 거거든요. 어느 선교사님이 아프리카에 가서 어떻게 믿음을 설명할까 해서 믿는다라는 것은 본인의 의자에 앉더니 발을 딱 떼는 거예요. 내가 발을 딱 뗄 수 있는 것은 이 의자가 내 몸을 다 받쳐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발, 그러니까 아프리카 사람들, 아, 저것이 믿음이구나 라고 생각했듯이, 이런 믿는다라는 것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믿을 때 우리가 발을 내디딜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을 때, 네, 주님 그 약속의 말씀 믿고 염려하지 않고 저에게 주어진 일에 저는 그저 걸어가겠습니다 하고 정말 염려하지 않고 그저 내게 주어진 이 하루하루를 편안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을 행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행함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그 믿음 보시고 매일마다 기적과 같은 일용할 은혜를 주시는 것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어디에서 왔는지 우리는 이제 알아서 그 하나님께 늘 감사하고 찬양하게 되고, 그 신뢰가 이제 깊어지기 시작하니까 그 후로부터는 걱정이 안, 아, 없습니다. 그것이 먹고 사는 문제만이 아니라 전 영역에 있어서 믿음이 생겨나기 시작해서 그 사람은 신경쇠약과 우울증으로 먹던 그런 약을 다 끊기 시작합니다. 그는 단지 믿었을 뿐인데 삶의 모든 면이 살아나기 시작하는 생명의 삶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주님, 저는 그 사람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판단하는 입술을 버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 말씀 의지해서 이제 이제 남을 비판하는 말을 거두겠습니다. 주님 말씀을 의지해서 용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그 순간에, 여러분, 그렇게 살기로 발을 내딛는 그 순간에 주님께서 나에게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다른 사람을 칭찬하고 높여줄 수 있는 용기가 내 안에 살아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단지 그 말씀 믿고 내 발을 내딛었을 뿐인데 주님이 그렇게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그 뒤로는 여러분 어떤 일을 합니까? 내가 사랑한 것보다 더 많은 사랑을 내가 받게 되고, 내가 용서한 것보다 더 많은 용서를 받게 되고, 내가 다른 사람을 높여준 것보다 더 많은 칭찬을 내가 받게 되어서 그 삶이 풍성한 생명의 삶으로 바뀌어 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는 게 아님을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도와주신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스데반 집사, 어떻게 예수님처럼 돌팔매질로 사형을 당하고 있을 때도 환한 얼굴로 웃으면서 돌을 맞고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어떻게 사람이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러나 스데반이 대단하다기보다 스데반 믿음 보시고 주님께서 그에게 용서할 수 있는 마음 주셨고 기뻐하고 박해하는 사람 앞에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말씀을 할 수 있는 그 힘을 주님께서 주셨던 것입니다. 모세가 어떻게 이백만 명을 광야에서 먹여 살렸겠습니까? 그 사람이 가진 게 많아서가 아니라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 발을 내디딜 때 주님께서 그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고 풍성한 생명을 고를 먹게 하신 것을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고, 우리가 뭘 해야 된다라는 그런 두려움 갖지 말고 여러분 믿음으로 발을 내디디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행함입니다. 그 믿음의 발을 내디디실 때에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이 모든 말씀을 지키고 순종한 능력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